안동의 명산 우지산에 왔습니다. 우지산은 예, 맨발 걷기에도 좋고 또 산행하기에도 좋고 또 이렇게 오르막이 있어서 자전거 라이딩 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또 소나무가 울창해서 어, 낮에도 거의 햇볕이 오지 않을 정도로 아주 어, 산행하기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옆에 가면은 뻐꾸기 울음소리, 또 새소리, 그 다음 나뭇잎이 반기는 소리, 꽃잎이 살랑살랑거리는 소리, 이 모든 소리들이 너무 아름답고 하루 운, 어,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예, 다녀오기에 가장 적당합니다. 거리는 왕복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 시간이 많을 때는 더 멀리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시간이 어, 한 두 시간 반, 뭐 길게는 네 시간 걸리는 코스도 있습니다. 아침에는 보통 한 시간 반 정도 예, 하는 코스를 가고 있습니다. 예. 중간에 이렇게 벤치도 있고, 예, 또 내리막도 있습니다. 내리막도 있고, 이럴 때는 나무 뿌리는 조금 있습니다만은 예, 크게 예, 문제되진 않고 크게 오르막도 없습니다. 그냥 아침, 점심, 저녁 어느 때라도 예, 운동하기에 적당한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. 안동에서 아마 주민들이 가지, 가장 많이 활용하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. 한 번씩 한번 예, 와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감사합니다.